이제 차키 없어도 스마트폰으로 자동차 키 대체해서 쓸 수 있음. 와, 이제 아침마다 차키 안 찾아도 된다. 내 폰 어디 있지? 안녕하세요, ITSub입니다. 제가 전기차 시대가 오면서 가장 기다렸던 것이 스마트폰을 자동차 키로 대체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생각해봐요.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자동차 키 따로 들고 다니고 집키 따로 들고 다니고 그래요. 거의 뭐 스마트폰 하나로 통합하면 모두 좋은데 말이죠. 그래서 테슬라를 보면 오래전부터 스마트폰으로 어, 자동차 키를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고, BMW도 비교적 빠르게 애플과 협업해서 디지털 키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천이십 년인가 애플 keynote에서 BMW로 자동차 키 쓰는 게 keynote에서 나왔거든요. 물론 국내 브랜드인 현대자동차에서도 디지털 키라는 게 소나타부터인가? 그때부터 가능했는데, 솔직히 이거 한번 써보신 분들은 반응 속도가 너무 느리기도 하고 실제로 써보면 너무 답답해서 사실상은 있는데 없는 기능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왜냐면 소나타에 들어간 디지털 키는 엔에프씨 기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문을 열 때 이렇게 딱 다가가야 되고, 시동을 걸 때도 무슨 충전기 위에 올려둬야 시동을 걸리는 그런 불편함 때문에 자동차 키를 들고 다니는 게 더 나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전자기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지만 최근에 ultra wideband, 즉 유더블유비라는 게 스마트폰에 탑재되기 시작했고, 분명 제가 이 기능이 이제 갤럭시나 아이폰에 탑재되었을 때 자동차 어, 스마트키를 대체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드디어 ultra wideband를 이용한 스마트키가 업데이트되어서 이제 몇몇 차종에서 사용 가능해졌기 때문에 오늘은 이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또 전자기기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러한 새로운 기능은 참을 수가 없지. 먼저 디지털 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브랜드, 그러니까 제조사마다 디지털 키라고 이야기를 하는 브랜드도 있고 다르게 이제 조금 바꿔서 이제 표현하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 한국에서 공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는 테슬라, BMW, 그리고 제네시스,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로 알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키도 제가 한번 자료 조사를 해본 결과 제조사에서도 스마트폰을 자동차 키를 대체하기 위해 이것을 이제 오랫동안 연구해왔고 엔에프씨를 이용해 독자 규격으로 자동차 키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것도 자세히 보잖아요. 그동안 안드로이드는 이러한 디지털 키를 사용 가능했었는데 아이폰은 사용이 불가능했단 말이죠. 이것도 알고 보니까 애플의 경우 엔에프씨 에이피아이를 서드 파티 이제 풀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불가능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제조사에서 독자 규격으로 엔에프씨를 이용해서 스마트폰을 자동차 키로 쓸 수 있는 기능을 만들어 왔던 것이죠. 여기서 이제 또 생기는 문제가 있죠. 제조사마다 독자 규격으로 자동차 키를 만들다 보니까 스마트폰 그리고 자동차마다 이 테스트하는 과정도 힘들고 매번 요 호환성에 대해서 걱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씨씨씨라는 단체에서 디지털 키에 대한 표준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첫 번째로 BMW가 표준으로 만들어진 엔에프씨 기반의 디지털 키를 구현해서 이때 유일하게 BMW가 아이폰에서 디지털 키를 사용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이천이십 년 keynote에서도 그 장면이 나왔던 거예요. 그럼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어?
소나타에서도 엔에프씨를 이용한 디지털키 사용 가능한데요. 이것도 앞서 말했다시피 이제 소나타에 들어간 거는 현대자동차에서 독자 규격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아이폰은 사용이 불가능하고 안드로이드만 사용 가능했던 것이죠. 이후 ultra wideband UW 방식의 표준을 이용한 디지털키를 처음 사용한 건 BMW의 아이엑스 그리고 제네시스의 지브이육십입니다. 또 그럴 수도 있어요. 아니, 테슬라는 오래전부터 아이폰이랑 안드로이드 모두 사용 가능했는데요. 이것에 대한 이유는 제조사마다 또 통신하는 방식이 달라서 그래요. 테슬라의 경우 다른 제조사에서 사용하는 엔에프씨나 UWB 방식을 사용하지 않고 블루투스 방식을 사용했기 때문에 호환성에 있어서 이제 그나마 좀 자유로워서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모두 사용 가능했던 것이죠. 이렇게 블루투스 방식을 사용하게 된다면 가장 큰 장점이 호환성에 있어서 그나마 조금 더 자유롭다는 점이고, 단점이라면 이 블루투스 방식으로 통신을 했을 때 디지털 키를 사용하면 호환성이 취약할 수 있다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여러 가지 방식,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각각 제조사에서 쓰이다 보니까 너무 복잡했고, 이제는 씨씨씨라는 곳에서 표준을 만들었고 ultra wideband를 이용한 디지털 키가 보급되기 시작했고, 이것에 대해 오늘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것이죠. Ultra wideband를 쉽게 설명하자면 제가 이전에 리뷰했던 갤럭시 태그나 에어태그에서 들어간 방식과 똑같은 기술을 사용하는 거예요. 블루투스나 엔에프씨보다 유더블유비를 사용했을 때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보안, 그리고 정확한 위치를 찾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또 그런 건 있어요. 지금 또 말하는데 원래 이제 디지털키 원이 있고 디지털키 투가 있고 디지털키 투 터치가 있고, 아, 이런 걸 보면 진짜 현대도 네이밍을 진짜 못하는구나, 진짜 센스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그 현대 제네시스 뭐 기아 자동차에 들어가는 브이투엘도 되게 좋은 기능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관련 업계에 있으신 분들은 브이투엘이라는 것이 입에 맞는데 일반 사용자분들은 브이투엘 더 감각적이고 센스 있는 네이밍을 해주면 좋은데, 이러한 부분에서는 아직까지 국산 브랜드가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이 기능을 한번 이제 테스트하기 위해 지금 제네시스의 지브이육십을 빌려왔고, 지금으로서 ultra wideband를 이용한 디지털 키를 제대로 뭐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모두 사용한 모델이 얘밖에 없기 때문에 얘로 테스트를 하는 것이죠. 어, 제가 오늘은 아이폰 그리고 갤럭시 모두 테스트를 해볼 거거든요. 가장 먼저 아이폰부터 등록을 해볼게요. 설정으로 들어가서 차량 밑에 있는 디지털 키, 스마트폰 키를 누르고 나의 스마트폰 키, 여기서 등록을 누르면 되거든요. 이제 애플 아이폰에 있는 월렛 앱으로 들어가서 지갑의 차키 요걸 누르고 키 추가 중을 누르면 등록이 될 거예요. 이제 봐요. 어, 뭐야? Passcode 키 추가 중.
Nope.
아니, passcode 입력하라는 게 안 떴는데? 이 제네시스 차키를 지갑에 추가하는 도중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럴 때는 뭐 전자기기도 그렇고 얘 전기차도 전자기기잖아요. 시동을 한번 껐다가 다시 켜면 되겠지. 검색은 되게 빠르게 되거든요. 제발 제발 한번 해줘라. 오, 지금 핸드폰에서도 약간 페어링 중이라는 걸 보면 잘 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어, 서버에 스마트폰 키 지금 등록 중. 어? 성공! 예, 이렇게 하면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를 할 수 있는 거죠. 차키 사용하기. 이제 애플 월렛 앱으로 들어가면 제네시스 차키가 등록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차를 원격으로 잠그고 열 수 있고, 요거 이제 시동도 걸 수 있고 알람을 할 수 있는 세 가지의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테스트를 해볼 건데 요거 자동차 키 두 개, 요거는 저 멀리 제가 던져 놓을게요. 자동차 문이 잘 열리는지 딱 다가가면 어? 한 방에 안 열리는데? 다시 한 번 더 멀리서 이렇게 딱 다가가면 오! 저는 자동차 키 하나도 들고 있지 않고 지금 요거 스마트 키로 이용하고 있는데, 시동도 디지털 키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라고 나오면서 시동이 정상적으로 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것도 제가 처음에 써보니까 디지털키 원, 그러니까 엔에프씨 방식은 진짜 문 그 위치에 갖다 대야 하고, 시동을 걸 때도 무선 충전기 위에 이제 핸드폰을 올려둬야 시동이 걸렸는데, ultra wideband를 이용한 디지털 키의 경우 그냥 내가 이 핸드폰을 갖고만 있으면 어 그냥 일반 이제 자동차 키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도 또 만약에 내가 차에서 멀어지잖아요. 이거는 안 돼요. <laughs> 원래 자동차 키를 소유하고 있다가 멀리 멀어지면 자동으로 차도 잠가줘야 되는데 이 기능은 지원하지 않는다. 차문을 잠글 때는 그냥 터치를 하고 이렇게 가야 된다. 그리고 이번 디지털 키의 경우 또 좋은 점도 있습니다. 아이폰 같은 경우 월렛으로 연동을 하다 보니까 애플워치를 착용하고 있을 때 디지털 키를 아이폰 하나, 애플워치 하나 이렇게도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애플워치만 차고 있어도 여기에 디지털 키를 넣어준다면 애플워치로만 이제 자동차 키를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거 해볼까? 만약 내가 핸드폰을 손에 들고 있지 않고 주머니에 넣고도 되냐? <laughs> 이것도 되네. 조수석도 한번. 아, 조수석은 운전석에 비해서는 반응 속도가 조금 늦기는 해요. 아, 이거는 또 꿀인데? 조수석 같은 경우는 제가 다가오고 나서 몇 초 뒤에 문이 열리다 보니까 만약 뒷문을 열 때는 조금 불편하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만약 그냥 내가 키를 소지한 것만 인식하고 있다면, 자, 이렇게 닫혔을 때 이렇게 열고 바로 열 수 있으면 좋은데, 디지털 키 투를 갖고 있을 때는 차 문을 인식하고 나서 뒷좌석의 문을 열어야 된다. 예, 이게, 이게 조금 불편하네. 그리고 트렁크도 되나 볼까? 아, 트렁크 잘 인식하던데요? 트렁크도. 그리고 여기 이제 월렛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 차 잠금, 시동 거는 거, 알람.
보통 스마트폰은 ultra wideband 모듈이 한 개만 탑재가 되어 있지만 이러한 자동차들은 곳곳에 ultra wideband 모듈이 탑재되어 있고 또 실내에도 ultra wideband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차를 타고 있을 때도 정확하게 스마트폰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감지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갤럭시 디지털 키의 경우 차량당 한 개의 스마트폰만 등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아이폰 거는 지워줬어요. 갤럭시는 요 삼성 패스가 최근에 업데이트돼서 여기서 이제 디지털 키를 해줄 수 있거든요. 요거 하고 지원되는 브랜드 현재 제네시스, 기아, 현대를 지원하고 있다고 해요. 원래 BMW도 아이엑스에서는 ultra wideband를 이용한 디지털키 사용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 삼성 패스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하다. 자, 제네시스 뭔데 그냥 사용 방법만 나와주는데? 아이폰은 따로 제네시스 Connected Service 이라는 앱을 설치하지 않아도 그냥 월렛에서 등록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갤럭시는 요 앱을 따로 사용을 해야 되는 게 좀 단점이긴 하네. 차량 디지털 키에 일단은 들어왔고요. 등록하기, 삼성 패스의 키 추가, 키 가져오는 중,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차량의 디지털 키 등록 중이라고 하면서 어, 하고 있어요. 지금 실제로 이 실내에서도 ultra wideband 이제 모듈로 현재 스마트폰의 위치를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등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원래 기존에 있었던 디지털 키 원은 NFC 방식이라서 여기에 어, 넣어줘야 할 수 있었거든요. 어? 키 등록됐다. 문을 잠그고 열고 엔진 스타트, 경적, 요것은 아이폰과 갤럭시 모두 차이 없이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단 키가 등록되었고 다시 나가서 해보자. 이제 갤럭시에서도 차에 다가가면 음 열리고 시동도 한번 걸어볼게요. 음 시동도 정상적으로 모두 걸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따로 디지털 키에 대해서는 아이폰과 갤럭시랑 차이가 있는 것 같진 않은데요. 조수석에서도 열릴까? 음, 잘 열려. 거리 한번 보자. 지금 제 핸드폰은 여기 뒷주머니에 있고요. 지금 여기가 한 오 미터 되려나? 이제 한 일 미터인데? 얘가 엄청 근접해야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구나. 아마 이게 실제 기술적으로는 한 십 미터까지 감지를 하고 그때부터 감지를 하고 있다가 ultra wideband의 특징이 정확한 위치를 찾을 수 있는 게 장점이다 보니까 거의 근접했을 때 자동으로 차문이 열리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와, 근데 또 대박인 게 뭔지 알아요? 제가 아까 실내에서도 ultra wideband로 스마트폰의 위치를 찾는다고 했잖아요. 아까 제가 여기 엉덩이에 딱 두고 이렇게 해서 시동을 걸면 시동이 안 걸려요. 근데 스마트폰을 안에 두잖아요? 또 시동이 걸려요. Ultra wideband 때문에 실제로 스마트폰이 좀 밖에 있다면 시동이 걸리지 않고 완전히 차 안으로 들어와야 시동이 걸린다. 어, 이거 의외로 꽤 괜찮은데? 근데 여기서도 갤럭시의 또 다른 단점이 있기는 합니다. Ultra wideband 모듈의 경우 제가 알기로 갤럭시 에스 이십일부터 탑재를 해주기 시작했었는데 이것도 삼성에서는 원가 절감을 위해 갤럭시 에스 이십일 플러스, 에스 이십일 울트라, 에스 이십이, 에스 이십이 울트라, 갤럭시 폴드 시리즈에서는 모두 탑재를 해줬지만 플래그십 중에서도 가장 엔트리가 되는 뭐 갤럭시 에스 이십일, 에스 이십이, 갤럭시 플립 시리즈는 이 ultra wideband를 이용한 디지털 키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Ultra wideband를 원가 절감 때문에 넣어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 여기서도 사후 지원에 대해서도 이제 좀 영향이 있는 게 뭐냐면, 사후 지원에 관해서도 아이폰이 오래 쓴다, 갤럭시는 뭐 비교적 이제 처음에는 괜찮은데 오래 쓰면 쓸수록 사후 지원이 별로다라는 이야기가 이러한 것도 이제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솔직히 말해 지금 당장은 ultra wideband를 활용할 수 있는 곳이 많지는 않거든요. 그나마 뭐 이러한 디지털 키 정도만 사용할 수 있는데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게 더 많아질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아이폰은 뭐 아이폰 에스이를 제외한다면 다 ultra wideband를 탑재해주고 있고, 갤럭시는 이제 플래그십 중에서도 엔트리는 빼고 있으니까 나중에 가면 갈수록 이 경험에 대한 차이가 더 커지게 되고, 이러한 게 하나하나 하나씩 모여서 아이폰은 사후 지원이 좋다, 갤럭시는 사후 지원이 나쁘다, 이렇게 이미지를 쌓아가는 게 좀 아쉽기는 하죠. 이렇게 보면 디지털 키 진짜 편하지 않아요? 예전에 처음에 있었던 일 세대 디지털 키는 엔에프씨 방식이라서 완전 그거는 쓰레기였는데 ultra wideband를 이용하기 때문에 진짜 편하다. 자동차 키를 대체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발전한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단점이 있기도 해요. 그 자동차 키에서 주차를 해놓고 앞뒤로 이제 차량을 왔다 갔다 하는 기능을 주로 쓰시는 분들은 이 디지털 키 투에서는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없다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처음에 사용하실 분들이 이제 좀 궁금할 사항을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먼저 이제 현대 제네시스, 기아 자동차 모든 차량이 업데이트로 사용 가능하냐? 현재까지는 제가 물어보니까 gv 육십 그리고 지구십에서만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전 모델의 경우 하드웨어적으로 ultra wideband가 탑재되어 있지도 않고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불가능하고, 그럼 지브이육십과 지구십은 모두 되냐? 하, 이것도 기본 옵션이 아니라 하이테크 패키지, 뭐 이 옵션이 들어가야 ultra wideband를 이용한 디지털 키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 솔직히 전기차에서는 이건 기본으로 해줘야 되지 않나? 그리고 ultra wideband와 블루투스의 차이가 뭔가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ultra wideband는 말 그대로 아까 말했다시피 정확한 위치를 먼저 찾는데 사용하게 되고, 그 다음에 통신은 블루투스를 사용하게 됩니다. 더 정확하게 이야기해서는 ultra wideband를 이용해서만 쓰는 게 아니라 ultra wideband, 블루투스 두 가지를 동시에 사용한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케이스를 사용했을 때도 괜찮을까? 이것도 제가 뭐 가방에 넣어두거나 케이스를 씌우거나 이것저것 이제 좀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크게 상관은 없더라고요. 그나마 좀 상관이 있다면 메탈, 금속 소재의 케이스를 쓴다면 좀 영향이 있을 것 같고, 자동차 키 공유 가능한가요? 요거는 최대 세 명까지 공유할 수 있더라고요. 요것도 이제 권한에 대해서도 어, 설정을 할 수 있고, 애플의 경우 애플 월렛, 삼성의 경우 삼성 패스, 여기서 자동차 키를 다른 사람에게 공유를 해줄 수 있습니다. 어 근데 그건 있어요. 아이폰은 애플워치의 키를 한 개 더 전달해 줄 수 있는데 갤럭시는 갤럭시 워치로 어, 디지털 키를 사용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것도 아마 기술적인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애플워치에서만 이것을 지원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다 다르면 이 기능을 못 쓰지 않냐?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아이폰과 갤럭시 모두 마찬가지로 배터리가 모두 닳잖아요. 핸드폰이 꺼진 상황에서는 그 low battery power라고 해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최대 다섯 시간 정도까지 NFC 방식 아니면 ultra wideband를 이용해서 디지털 키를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애플페이가 안 되지만 애플페이가 이러한 방식으로 더 사용할 수 있었던 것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사용했을 때 몇 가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조금 있기는 했어요. 예를 들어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디지털 키는 최대 세 명에 공유해 줄 수 있잖아요. 같은 플랫폼 내에서만 세 대까지 공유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이폰에 등록했다면 다른 아이폰에 최대 세 대까지 공유를 해줄 수 있는 거고, 안드로이드로 공유를 해줄 수 없는 거죠. 그럼 여기서 문제가 뭐냐? 만약 가족끼리 차를 공유한다고 생각했을 때 나는 아이폰, 뭐 내 동생은 안드로이드, 그러면 디지털 키 공유가 불가능하다는 게 단점. 그리고 valet parking을 해야 될 상황에서는 디지털 키를 사용하고 있다면 어 요것도 이제 valet parking 할 때는 따로 내가 물리키를 들고 다니거나 뭐 NFC 키를 어 전달을 해줘야 된다는 게 조금 어 불편하기도 했고, 이렇게 디지털 키 투의 경우 내 뭐 Face 아이디나 지문 인식 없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보안에 있어서도 조금 어 문제가 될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자동차 키도 마찬가지이긴 한데 그나마 디지털 키는 원격으로 삭제를 할 수 있다. 그리고 또 불편했던 건 아까 봤다시피 차에 다가가면 자동으로 문을 열어주는데 내가 차에서 멀어지면 자동으로 잠기는 기능도 있으면 좋은데 요거는 아직까지 지원하지 않는다는 것도 좀 아쉽긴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이번에 디지털 키를 한번 경험해보니까 실제로 사용했을 때 반응 속도도 꽤 빨랐고 간헐적으로 렉이 걸리기는 하지만 대체로 엄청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면 따로 차 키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NFC 방식은 그 위치마다 태그를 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얘는 그냥 소지만 하고 있어도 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편리함이 굉장히 큰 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러한 지브이육십이나 G 구십 앞으로 나올 뭐 현대, 기아, 제네시스 그리고 뭐 BMW도 제공할 거고, 이러한 새로운 차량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디지털 키를 이제 웬만한 분들은 모르실 텐데 요 기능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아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이게 이제 막 시작하는 기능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출시될 차량에서 이러한 ultra wideband 디지털 키를 제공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도 편의성에 있어서 차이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이것도 어쩌면 이제 차량을 판매하는데 셀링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앞으로 많은 차들이 이제 표준이 정해졌으니까 예, 많이 지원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먼저 아이폰부터 한번 제가 디지털 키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아, 왜 등록할 수 없는 장치래? 잠깐만, 다시. 조금 시동 끄고 다시 해볼까? 왜, 왜 이러지? 응? 등록할 수 없는 장치입니다. 왜 아이폰에서 오류 생기지? 갤럭시 먼저 한번 등록을 해볼게요. 어? 뭐가 문제 생긴 것 같은데요?